Before, after. 이 집에서 오래 살다 보니 셀프 보수를 해봐도 자꾸 누수가 생기고 그래서 싱크대 하부도 망가지더라고요. 냄새도 점점 심해지고 이 아까운 공간 때문에 싱크대가 좁아서 설거지할 때 좀 비좁더라고요.
주방에 리프레시가 필요한 상황이라 싱크라도 바꿔볼까 싶어 알아봤더니 가격이 너무 비싸고 타사 공구로 구매했더니 사이즈 제약도 많아 설치도 불가.
그러다 운명적으로 만난 싱크볼. 싱크볼의 명가 아티잔에서 가성비 모델이 나왔지 뭐예요. 바로 이거다 싶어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유튜브 단독으로 최저가 공구를 열게 되었어요. 아티잔 신상 네오녹스 RT, 스크래치에 더 강해진 오면 엠보, 딱 필요한 기능만 담은 three-way 수전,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한 올스텐 배수구, 물튐 방지 엠보 배수 커버까지, 담수 커버도 함께 드려서 배추 절이거나 세척할 때 넓은 공간에서 작업하기 좋고
주방우도 찌든 때 제거하기도 좋아요.
배수도 빨라요. 물 빠짐 좋은 배수라인 설계로 물고임 없이 사용 가능하고요. 다섯 면이 이중 방진 방음 패드로 둘러져 있어서 소음 진동을 줄여줘요. 수세미망과 와이어 바스켓도 함께 드리고요. 다만 고가 모델에 있는 나노 코팅이 안 되어 있는데 이런 코팅제 사용하시면 물 또로로 가능해요. 주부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주방. 작은 변화 하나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더라고요. 주방 살림을 조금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네오녹스 RT.
들더라고요.
이번 공구가 여러분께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꾹꾹 꾹꾹꾹꾹꾹.